누구한테 오늘 사람 소개받기로 했거든. 자, 이 말이 바로 영어에서는 I have a blind date tonight or I am going on a blind date tonight. Blind date가 소개팅이기 때문에요. 내가 오늘 그런 데이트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오늘 저녁 때 그런 약속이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요, I have a blind date tonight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Anna says, who's hooking you up? 자, who's hooking you up? 아니, 누가 소개를 해주는 건데? 라고 물어보는 거죠. 여기서 hook up, H O O K 띄고 up, hook up 또는 set up. 자, introduce someone to. 자, 아시죠? 자, 누구에게 소개를 하다, 소개를 받다라는 말인데, 자, hook up with someone, set up with someone과 약간 introduce to는 약간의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I would like to introduce you to my mother 라고 한다면은 약간 더 좀 어, formal한 느낌이 있죠. 그렇죠? 아, 누구에게 인사를 시켜주고 싶다. plus 소개를 해주고 싶다. 이런 의미가 좀 강하고요. Hook up with 또는 set up with는 약간 더 casual하게 아, 누구 소개시켜줄게 라는 의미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who's hooking you up 했으니까 아, 누구, 아, 누가 소개를 해주는 건데? 라고 물었더니 사이먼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My mom's actually trying to set me up with one of her friend's daughters 했습니다. Set up 나왔네요. 아, 그렇죠. 어, 어머님께서 어, 친구분 딸 중에 하나랑 소개를 해주신다고 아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 계속 그렇게 해왔다라고 하는데요. My mom's actually trying to set me up with one of her friend's daughters. Alright.
자, 그래서 이 hook up하고 set up 동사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구동사로요. 누구를 소개시켜주자, 특히 남녀 간에 소개시켜줄 때 많이 쓰는 표현으로서 우리가 방송 말미에 다시 패턴화해서 몇 개의 문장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어집니다. 일단은 뭐, 어, 어머니가 친구분 따님하고 이렇게 자꾸 선을 보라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준다고 하시니까, 자, 그랬더니 아나가 이렇게 얘기하죠. I see. 어, 그렇구나. See는 보다가 아니라 I understand. 이해하다의 의미가 되겠죠. I never saw you as the blind dating type 그랬죠. I never saw you as a certain type. 그러면 type 하면 유형이죠. 야, 너 소개팅하고 그럴 사람 같아 보이진 않았었는데 라는 어감이 되겠네요. 그렇죠? I never saw you. 너를 그렇게 본 적이 한 번도 없다. 어떤 식으로요? As the blind dating type. The blind dating type 하면 type of people who go on blind dates. 자, 이렇게 소개팅을 주로 하는, 자, 그와 같은 사람을 어, blind dates. People who are on blind dates, you can call them blind dating types. 그렇죠. 우리가 이상형 같은 거 얘기할 때 ideal style 잘 안 하고요. Ideal type라고 하거든요. 어떤 종류의 사람이다 할 때 type of person. What type of person is he or is she 이렇게 얘기할 수 있듯이요. 여기서는 아, 너 소개팅하고 그럴 사람으로 내가 절대 보지 않았었는데 이런 얘기입니다. I never saw you as the blind dating type. Okay? 자, 그랬더니 Simon says, I'm not actually, I don't like these things. 그랬죠? 나? 나 소개팅하는 사람? 자, 그런 사람 아니야, 나.
I don't actually란 건 나 실은 소개팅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한다는 말이겠죠. He doesn't like to go out on blind dates. I don't like these things 했으니까 이런 것들 나 별로 안 좋아한다. 취미에 안 맞는다. 라는 말을 지금 간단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I don't like these things. 그 앞에 I'm not actually 말 그대로 소개팅 안 나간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어집니다.
그렇죠. 그런데 소개팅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소개팅을 하러 나간다라고 하니까 친구로서 궁금할 수도 있겠죠. So Anna asks, then why are you doing it? 자, why are you doing it? Meaning, why are you going on a blind date? 그렇죠. Why are you doing it? 아니, 그럼 왜 소개팅을 하는데? 왜 나갈 건데? 했더니 사이먼이 어, 설명을 합니다. My mom has been insisting that I do this for months now. 자, 엄마께서 계속해서 뭐를 했다고 하죠? 자, she has been insisting. 자, insist, I N S I S T라고 하면은 뭔가 계속 꾸준히 이렇게 고집 부리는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바로 insist인데요. 어, 고집스럽게 뭐 주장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뭐 완강하게 요구하다. 또는 뜻을 굽히지 않는다라고 할 때 아주 좋은 어, 단어입니다. Insist. 그러니까 즉, my mom has been insisting that I do this for months now. 벌써 몇 달째 어, 엄마가 이 친구를 만나보라고, 뭐 소개를 받아보라고 성화셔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insist라고 하는 동사는 여러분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Insist 그러면 강하게 고집하다, 강하게 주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너 빨리 선 좀 봐라, 봐라, 봐라 이렇게 아들한테 강용이나 종용을 한 것이 되겠죠. 자, 그래서요. 결국에 아나가 뭐라고 물어봤냐면 어머니가 이렇게 강하게 자꾸 해라 해라.